모든 차량 다 가지고 있는 남자, 해적과 소통하고 있는 남자 이 호 최재훈 팀장 옆에 앉아있는 차 파는 사람들 엠씨홍 인사드립니다.
예, 남자 이 호 최재훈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첫 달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차 파는 사람들끼리 경쟁이 붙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차량을 판매할지 일 등에게는 백만 원이라는 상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일 등이 되기 위해 홍엠씨,
그리고 최재훈 팀장은 발빠르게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아우디 프로모션인데요. 독일 삼 사 브랜드 중 가장 인기가 없는 바로 뭐 그런 브랜드입니다.
<laughs> 진짜 이거 홍엠씨가 잘 모르시는데 아우디 인기 많아요. 아우디 많이 못 팔아서 인기 없다고 지금 디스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아우디 사랑합니다.
아니 이거 여기서 뭐 갑자기 아우디 못 팔고 이런 말이 왜 나옵니까? 예? 뭐 이거 지금 직법시 뭐 어디 한번 해보자는 겁니까? 예?
아우디가 이를 갈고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 건 다들 아시죠? 이월 첫 프로모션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a4 작은 차량인 만큼 프로모션도 작다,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보면 모르겠습니까? 최대 천만 원 할인. 어, 이거, 이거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차량 아닙니다. 이거
자, a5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아우디에서 인기 차종 중 하나인데 소비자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이게 아니라는 거죠. 프로모션 좋은 거 다 압니다. 뭐 화이트, 브라운, 블랙, 브라운 이런 인기 차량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니, 말만 하면 자꾸 있다 해서 저도 좀 그래요. 근데, 근데 있는 걸 진짜 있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제가? 예?
하...
진짜 있으니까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저를 좀 믿어주세요. 예?
오케이, 이 부분은 저도 인정합니다. 홍엠씨가 뭐 보증 서겠습니다. a6 작년 추석쯤부터인가? 아니면 연말까지 엄청난 할인을 하다가 이십일 년식으로 연식 변경되었다고 할인을 축소한 이 쪼잔한 아우디입니다.
쪼,
지금은, 예? 지금은 이 밴댕이 소갈딱지에서 좀 벗어났나요?
밴댕이 소갈딱지 쪼잔이요? 아우디 관계자님들 소환하겠습니다. 이거
오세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우디에서 지금 완전 통 크게 던지고 있습니다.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말이죠. 예, 현재 남아있는 물량과 소진되고 있는 물량의 속도를 제가 한마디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굼벵입니다. 좀 사주세요.
자, 인기가 없다는 거고요. a7 제가 아우디에서 유일하게 사고 싶은 차량입니다. 실제로 차 파는 사람들에서 오늘 출고되는 차량이죠.
맞습니다. 오늘 진짜 팔았습니다. 실제로 고객님은 에이 식스를 보시러 왔는데 음, 옆에 세워진 에이 세븐을 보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대요. 어, 마음을 돌리셔가지고 이제 에이 세븐을 구매하신 케이스입니다.
에이 식스만큼 좋은 프로모션인데 에이 세븐은 어떤 게 다른가요?
뭐 딱 보면 모릅니까? 디자인이 다른 거예요. 그냥 디자인 하나면 끝이 나는 차량이죠. 예.
하, 이 말은 뭐 전적으로 인정입니다.
어, 스포티한 음, 뭐 바퀴, 뭐, 뭐 디텍, 이렇게 디텍 그냥 속살도 그냥.
자, a8 드디어 대형 세단입니다. 이 차량 타는 제 그 친구가 있습니다. 아버지 차량이라고 놀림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잠시만요. 이거 홍임씨 아닙니까 이거?
네. 예?
자기소개 아닙니까?
아닙니다. <clears throat> 현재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아직도 이거 아재 차량인가요?
음, 뭘 모르시네요. 예, 홍엠씨가 잘못하고 다니셨어요. 예, 풀 체인지가 돼서 세련되고 고급지고 S클래스 칠 시리즈 저리 가라입니다.
아니, 최 팀장님은 더 모르시네요. S클래스 다음 달에 풀 체인지 나오면 이거 a8 어디 가서 이거 명함도 못 내밉니다.
바로 그겁니다 지금. 예, 지금은 에이팔이 예쁩니다. 풀 체인지 대 S클래스 솔직히 말하면 못 이깁니다. 어, 이게 팩트입니다. <laughs> 하지만 그냥 할인으로 밀고 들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큐 투, 큐 쓰리 소형 에스유브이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 뭐 저는 안 삽니다. 제가 궁금하지 않으니 패스.
아니, 아니 잠시만요, 잠깐만요. 패스라뇨.
아니, 이거 제 맘대로 갈 겁니다. 자, 큐 파이브입니다. 아, 제가 요 살짝 좀 좋아하는 차량인데요. 연식 변경되면서 바뀐 점이 있나요?
있죠?
알겠습니다.
예? Door entry light 뒷좌석엔 빠졌습니다. 어, stop and go 버튼이 실버에서 블랙으로 바뀌었고 Parking Assist Plus가 추가되었으며 유에스비 단자에 에스디 카드, 유심 단자가 삭제, 디스플레이 버전이 상향되었고 가장 중요한 건 보증 연장이 바뀌었다는 점!
아하, 기존 삼 년 무제한에서 오 년 십오만 킬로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뭐 차량 문제 생길 것 같으니까 그냥 길게 해준 거 아닙니까?
아, 그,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소비자들을 생각하는 아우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큐 세븐, 큐 팔 제가 아우디에서 가장 좋아하는 라인 큐 세븐 제외요. 자, 큐 세븐은 딱히 뭐 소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너무 못생겼습니다. 특이점도 없고, 큐 팔은 쿠페형 에스유브이로서 남성적인 이런 짜세 나온 차량, 이 홍엠씨 좋아합니다. 아, 근데 뭐 할인이 이렇게 뛰었다고요?
예, 보이십니까? 할인이란 바로 이런 겁니다. 돈으로 죽인다. 예, 이게 아우디입니다. 눈 크게 뜨고 보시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천이백칠십구만 원이라는 프로모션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아우디 큐팔이요. 작년에 사신 분들, 제가 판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번 달에 최 팀장님이 큐 팔 한 두 대 할인 오백 정도가 받아들인 걸로 기억하는데 사죄하셔야겠습니다, 이거.
아, 정말 지금 다시 오신다면 제가 천이백칠십구만 원까지 맞춰드리겠습니다. 한 대 더 사시죠. <laughs>
아니, 근데 이거 고성능 차량 S 시리즈나 에스큐 시리즈는 무슨 소식 없나요?
에스큐 파이브는 재고가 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큐 팔의 경우 바로 출고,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니, 뭐 거의 없다라는 거는 있다라는 건가요? 없다라는 건가요?
있다는 거죠.
자, 우루스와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한다는데 우루스 사실래요? 뭐 에스큐 팔 사실래요?
아, 저는 가솔린이면 우루스, 어, 디젤이면 에스큐 팔 가겠습니다.
저는 우루사요. <laughs>
우루사!
자, 아우디의 프로모션은 항상 공격적이 아닙니다. 일부 달에 한해서 한정적이게 진행하죠.
지금이 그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못 잡으시면 차도 못 사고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최 팀장님 타이밍 놓치신 게 너무 많으신 것 같군요. 오늘 아우디 이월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월에 연애도 사랑도 차도 저랑 같이 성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laughs>